진짜 이 시절에는 지금 일곱 시간이면 이거 원래 몇 시간이지?
진짜.
이때가 아마 다섯 시간 잡은 날이란 말이야. 그리고 지금 살아남은 사람 몇 명 없죠. 이 인원만 살아남고 이 인원으로 깬 거야. 다섯 시간 만에.
이걸 해냈다.
어, 이 그럼 이제 버서커 딜해도 되나?
그래서 지금 표창이 없어가지고 다 메소 던지고 있고, 이때는 또 그래도 히어로가 좀 몇 명 있어가지고 히어로들이 딜을 많이 했어.
근데 이거 어차피 버서커 딜 해도.
혼테일 다섯 시간 한 거지. 진짜 개 힘들었어. 이날 그리고 그냥 바로 회사 가야 되는 날이었는데 거의 한 이러고 네 시에 잤어. 이때 매용 사억, 오억 시절이고, 그리고 혼목 거의 칠억, 팔억 정도 하던 시절입니다. 그래서 물약을 많이 쓰더라도 이렇게 하는 게 이득이었어. 이때는 물약 설정? 그런 것도 잘 모를 때라 연차도 못 냈지 그때. 진짜 이러고 깬 게 신기해. 다섯 시간 진짜 개고생하고 잡아서 진짜 메소 던지면서 잡은 게 존나 웃기네. 뭐 나왔지? 아, 보자. 이날 드퍼슬 이런 거 나왔으면 진짜 떼돈 버는 거였는데 칸자르, sniping 삼십, 블루마린, 매용 이십. 근데 이 시절은 어차피 매용만 떠도 사억이었어요. 이때 빙롱이 알 먹고 끝냈습니다. 진짜 혼테일의 최후 이거 뜨면서 이게 첫트 다섯 시간 친 날이야. 매접각인가 이러고 있네. 지금 이 사람들 나랑 계속 인연 유지하면서 같이 하는 사람들 지금도 계속 친하게 지내고 있죠. 아무튼 뭐 이런 다섯 시간 이십 분 때리면서 잡는 낭만적인 시절도 있었습니다. 근데 거지텔이었어.